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37장 12절로 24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4월 21일 월요일 말씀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형들이 세겜에 가서 아버지의 양떼를 칠 때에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를 그들에게로 보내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다 잘 있는지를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하고 그를 헤브론 골짜기에서 보내니 그가 세겜으로 가니라. 어떤 사람이 그를 만난즉 그가 들에서 방황하는지라. 그 사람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네가 무엇을 찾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내 형들을 찾으오니 청하건대 그들이 양치는 곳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그들이 여기서 떠났느니라. 내가 그들의 말을 들으니 도단으로 가자 하더라 하니라. 요셉이 그의 형들의 뒤를 따라가서 도단에서 그들을 만나니라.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르우벤이 듣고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은 해치지 말자. 르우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피를 흘리지 말라. 그를 광야 그 구덩이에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 함이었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그의 형들이 요셉의 옷 곧 그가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아멘. 어제 말씀을 보면 요셉은 눈치가 없는 순수한 그 소년인 듯 보여요. 그래서 형들의 미움을 사죠. 가뜩이나 아버지의 그 편애를, 즉 총애를 받으면서 다른 형들은 다 나가서 들녘에 나가서 양치기를 하고 꼬지지하게 사는데 유독 요셉만 때때 옷을 입히고, 그러니까 채색 옷을 입혔다 하는 것은 아주 각별하게 대한다 아니겠어요? 그 일도 안 시키고 그러다가 또 형들이 무슨 허물이 있으면 아버지한테 일러 바치고, 그러니 얼마나 미움을 사겠어요. 더군다나 또 눈치 없이 꿈을 꾸었다고 하는데 그 꿈이 범상치 않단 말이죠. 내용은 똑같고 형태만 다른 꿈을 두 번을 꾼 것을 형들과 아버지에게 얘기하는데 누가 들어도 온 가족이 자신한테 절하는 꿈을 꾸었단 말이죠.
그 집단들이 자신을 향하여서 다 절하고, 그리고 또 별과 해와 달과 별들이 자신을 중심으로 하여서 둘러서서 자신에게 절하는 꿈을 꾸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할 때 그 해석을 분명히 한단 말이죠. 형들이 야, 그러면 우리가 너한테 절하겠느냐 하고 그런단 말이죠. 거기서 아버지도 이 형들의 미움을 사서 얘가 곤란하게 되겠다 싶었는지 형들의 편을 들면서 좀 핀잔을 주긴 했으나 그 마음에 담아두고 있죠, 아버지는. 그러니까 긍정적인 방향에서 이 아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범상치 않은 꿈을 꾸었는가 보다. 본인도 경험이 있으니. 그런데 형들은 그런 경험이 없죠. 아주 그냥 꼴보기 싫어 죽겠는 거예요. 또 배다른 동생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저 아주 꼴보기 싫은 놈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터에 자신들이 멀리서 나가서 좀 아버지 눈을 피해서 이렇게 좀 자유롭게 일을 하고 있는데 거기를 또 찾아오고 있으니 아주 꼴보기 싫어 아이가 오는 거죠. 걸어오는 모습을 보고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굉장히 요것만 딱 떼서 보면 굉장히 그럴듯하고 아주 멋있는 표현인 것 같아요. 동생을 인정하는 표현 같은데 아주 비꼬는 말이죠. 저 꿈꾸는 놈이 오는구만 하고 올 때 형들이 작당하여서 해치려고 하는 그 계획을 세운단 말이죠. 그러면 그 동생이 가까이 왔을 때 형들 하고 손을 들고 올 거 아니겠죠? 또 눈치 없이. 그럴 때 형들이 오자마자 그냥 면상을 한 대 갈기든지 아니면은 모여서 막 짓밟아가지고 그 구덩이에 던져 넣었을 거란 말이죠. 그냥 끌어다가 그냥 던져 넣지는 않았을 거란 말이죠. 그런 어떤 상황을 겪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여기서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 꿈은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본인도 느끼고 아버지도 느끼고 뭐 형들이야 모르겠으나 우리가 보기에도 아, 이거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다라는 걸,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 요셉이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고 해석하게 되어진단 말이죠. 누가 봐도 그런 해석이 되어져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꿈인데 고난을 당한단 말이죠. 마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저 강 건너 가 있어라 라고 명하신 그 길에 뭘 만납니까? 배 타고 가다가 풍랑을 만나요. 또 더한 것은 뭐냐면 예수님과 함께 가는 그러한 항해길에도 예수님 주무실 때 풍랑이 막 일어나서 아, 주여 우리가 죽게 됐나이다. 우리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막 이런 상황이 벌어진단 말이죠. 예수님께서 명하신 길인데도 풍랑을 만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길임에도 불구하고 풍랑을 만나요. 심지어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명하신 그 순종의 길을 감에도 불구하고 자기 백성들에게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백성들이 그를 영접하지 않는단 말이죠. 오히려 대적자들로 세워지고 그러는데, 근데 그들이 다른 사람들이 아니죠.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고 하는 율법주의자들, 그들을 통하여서 종교 지도자들을 통하여서 대적을 받고 그리고 이 어려움을 당한다 말이죠. 오늘 말씀 속에서도 자신의 형들, 가족들을 통하여서 어려움을 당합니다. 꿈꾸는 자인데 그 꿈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내가 어떤 영적 체험을 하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꿈을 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의 말씀으로 나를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어떤 징후를 발견하게 되어지면 이런 생각을 하죠. 혹은 그러한 생각에 대한 소망을 갖고 할 때, 아, 그렇게 되어지면 얼마나 좋을까? 물론 좋죠. 그런데 임상적으로 볼 때도 그렇고 성경을 통해서도 봐서도 그렇고 저의 삶을 통해서도 보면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어떤 사명에 대한 말씀과 환상을 받은 사람들은 평탄한 삶을 대부분 살지 않습니다. 그런 일이 있더라고요. 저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30살 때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께서 어떤 그 이상을 보여주고 말씀의 약속을 주셨을 때 저는 당장에 그냥 <clears throat> 수일 내에, 수개월 내에 어떤 대단한 일들이 막 일어날 거라고 막 생각을 하고 그랬어요. 그리고 내 자신이 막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꿈에 이미 근접해 있어가지고 뭐 대단한 역사가 일어나고 막 그럴 줄 알았어요. 근데 그때부터 사실 내 마음과 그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과 평강은 이루 말할 수 없었으나 놀랍게도 <clears throat> 하나님 만나는 그날 집에 오니까 도둑을 맞았어요. 그리고 <laughs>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통하여서 복음을 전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 저를 이렇게 설교자로 세우실 거라고 하는 그 환상을 보여주셨던 그때에 수년간 설교를 못해가지고 아주 죽을 써서 그 부끄러움을 당하는 그러한 일들을 수도 없이 겪었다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상과 꿈과 말씀, 약속의 말씀, 그것과 현실이 너무나도 괴리감이 일어나는 일들을 많이 겪는다 말이에요. 그때 이게 뭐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뭐고 그 이상은 뭐고 그 사명은 다 뭐지? 근데 현실하고 너무 동떨어져 있는 그것을 경험할 때 견디기가 참 어려웠던 그런 기억이 나요.
우리의 삶 속에서 오늘 말씀 속에 묵상되어지는 바는 무엇이냐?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바도 그렇죠. 그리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도 들은 말씀이 경건하고 거룩한 자에게 시험이 있을 것이다라고 하는, 세상은 더 예수님을 따르는, 지금 내가 고난을 받고 내가 대적을 받는데 나를 따르는 너희들이 오죽하겠느냐, 이런 말씀을 하신단 말이죠. 그래서 경건하고 거룩한 자에게 더 시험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또한 이렇게 오늘 말씀 속에서도 보아 알다시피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을 거룩하게 따르려고 할 때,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각자에게 음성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이상을 주시고 그런 여정 속에서 우리의 삶이 막 우리가 생각할 때 평탄하고 형통하고 막 복되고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속지 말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무엇을 붙들어야 합니까? 말씀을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감정을 붙들어서는 안 돼요. 환경으로 해석을 해서는 안 돼요. 말씀으로 나의 삶을 해석하려고 해야지, 내 감정과 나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을 통해서 나의 삶을 해석하려고 해서는 안 된단 말이죠. 왜냐하면 내 감정도 나를 속이고 환경도 나를 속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변개되어지지 않습니다. 요셉에게 주신 이 말씀은 환경이 어떻게 그를 속이고 어떻게 그를 대적하고 한다 할지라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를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합력하여 복을 이루시는 방향으로 그 인생을 이끌어 가심을 보게 되어지죠. 저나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해 가심을 믿어 의심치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